오늘은 돌과 비슷한 다양한 재료들로 미니멀하면서도 원시적인 느낌을 주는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바닥에는 콩자갈을 깔아주겠습니다. 바닥 크기에 맞게 자른 우드락에 양면 점착 시트를 붙이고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냅니다. 콩자갈을 표현해줄 두종류의 모래도 준비합니다. 콩자갈은 콩알만한 크기의 자갈을 접착제와 함께 펴발라 표면을 장식해주는 방법을 말합니다. 벽이 설 자리는 빼고 나머지 바닥 부분에 점착 시트를 떼서 모래를 붓고 평평하고 넓게 펴줍니다. 가장자리 구석까지 꼼꼼히 붙이고 있으면 고양이가 와서 응원을 해줄 겁니다. 이 귀여운 친구의 이름은 삼순이입니다. 고르게 발리지 않은 부분에는 고운 모래를 한 번 더 뿌려 붙이고 마무리합니다. 쓸어서 정리하려고 했는데 잘 안돼서 청소기를 돌려줬습니다. 청소기는 역시 다이슨. 오늘은 둥글게 원을 그리며 이어지는 벽면에 세로로 긴 벽돌 같은 타일을 붙여보려고 합니다. 이 기계는 컴퓨터로 그린 모양대로 종이를 잘라주는데 오늘 같은 섬세한 반복 작업에 쓰면 진가를 발휘합니다. 프로그램에 잘라줄 벽돌 패턴을 입력하고 일을 시키면 제가 커피 한잔 하는 동안 기계가 대신 일을 합니다. 패턴을 다 잘랐으면 필요 없는 부분을 살살 떼내어 밑에 붙여뒀던 진한색 종이가 드러날 수 있게 해줍니다. 제법 그럴듯한 벽돌과 줄눈이 표현되었네요. 벽돌이 표현된 벽면을 크기에 맞게 자르고 한 차례 주변 정리를 합니다. 이제 둥근 벽면을 만들어야 하는데 청소기의 반지름이 적당해 보여서 이걸 대고 만들어 볼까 합니다. 청소기를 대고 우드락에 금을 긋고 깨끗하게 잘라줍니다. 원을 자르고 보니 필요한 건 원이 아니라 버린 쪼가리인 것 같아 다시 주워 담아 봅니다. 코너에 붙일 수 있게 우드락을 자르고 대어봅니다. 이제 자른 가이드를 타고 벽돌벽이 돌 수 있게 만들어 봅시다. 벽돌이 없는 부분이 위로 오게 뒤집고 세로로 길게 칼금을 찹, 찹, 찹 내고 둥글게 휘어줍니다. 아까 잘라둔 가이드를 벽 모서리에 붙이고 접착 스프레이를 뿌려온 벽을 둥근 곳부터 위치에 맞게 붙여줍니다. 한쪽이 다 붙고 나면 나머지 옆면도 꼭 맞게 붙이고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어 마무리합니다.
큰 덩어리의 돌로 마감된 테이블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사이즈에 맞게 자른 우드락에 시바툴로 표현한 돌을 둘러줄 건데요. 시바툴은 주제와 경화제를 섞으면 열이 나면서 말랑해지다가 점점 굳어서 완전 단단해지는데 완전히 굳기 전에 가공성이 좋을 때 성형을 하면 원하는 모양을 낼 수 있는 재료입니다. 전에 써본 시바툴은 훨씬 부드러웠는데 이번에 사용한 시바툴은 많이 단단해서 섞는데 힘이 드네요. 잘 섞고 잠시 기다렸다가 말랑해진 시바툴을 우드락에 대고 크기에 맞게 잘 펴줍니다. 무리해서 한 번에 늘리지 말고 조금씩 밀어주면서 넓히도록 합니다. 그리고 피부에 바로 닿으면 좋지 않으니 장갑을 착용하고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돌의 질감을 표현해 줄 건데 석재의 표면 처리 방식은 혹두기, 잔다듬, 버너구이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혹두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돌 표면에 우들투들한 느낌을 자연스럽게 내고 싶을 땐 밖에 나가서 적당한 돌멩이를 주워다가 씻어서 굴려주면 됩니다. 여러 방향으로 굴리면서 자연스러운 표면을 만들어줬으면 마치 원래부터 세 조각의 돌이었던 것처럼 이음매를 표현해주고 마무리합니다. 테라조 테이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라조는 시멘트에 다양한 종석을 넣고 붙여서 만드는 모조석으로 구십 년대생이라면 학교나 아파트 복도 바닥에서 많이 봤을 바로 그 재료입니다. 현장 아저씨들은 도끼다시라고 부르기도 하죠. 한동안은 구식 재료처럼 여겨졌지만 근래 몇 년 들어서는 베이스 색상도 다양하게 표현되고 종석에도 유리나 컬러감 있는 석재가 함께 쓰이면서 트렌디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만들 게 많으니까 테라조 패턴을 프린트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상판은 광택이 도는 종이를 붙여 알루미늄으로 마감한 것처럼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테라조 패턴과 상판을 크기에 맞게 잘라서 스프레이를 뿌려오고 제자리에 맞춰 꼭꼭꼭 붙여줍니다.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내면 상판은 완성이고요. 옆면도 마찬가지로 잘 붙이고 모양에 맞게 잘라 다듬어서 마무리합니다. 다 너무 딱딱한 것 같으니 보들보들한 러그도 한 장 깔아주겠습니다. 러그의 포근한 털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십자수실을 짧게 잘라 붙여볼 겁니다. 먼저 패턴에 심을 검은 실을 여러 번 겹쳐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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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통에 모아둡니다. 배경에 쓰일 하얀 실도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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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마찬가지로 통에 모아줍니다.
이제 자른 실을 붙여보겠습니다. 양면 점착 시트에 원하는 패턴 모양으로 금을 내고 패턴 부분 먼저 붙여줍니다. 패턴을 자를 땐 종이 자르는 기계를 사용해줬습니다. 귀찮다고 대충 하면 나중에 하얀 실을 붙이려고 할 때 까만 실이 우수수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성실히 붙여줍니다. 패턴이 마무리되면 하얀 실도 꼼꼼히, 성실히, 촘촘히 붙여 마무리합니다. 의자를 만들어 봅시다. 두꺼운 나무 한 판보다는 얇은 나무 두 겹을 붙여 자르는 게 더 쉽고 안전하고 깔끔합니다. 두 겹 붙여줬으면 의자 크기에 맞게 원형으로 잘라줍니다. 한 번에 자르려고 하면 손을 썰게 되어 있으니 조금씩 잘라줍니다. 쓰레기 정리를 한번 해주고 옆면은 사포질하여 매끈하게 다듬어줍니다. 이제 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굵기가 적당한 각재를 길이에 맞춰 칼금을 내고 힘차게 부러뜨려줍니다. 부러진 단면은 사포질로 다듬어 붙이고 상판과도 붙여줍니다. 윗면, 아랫면, 다리 두 개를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천장입니다. 그냥 페인트 칠한 천장이지만 조명을 넣으면 모형의 퀄리티가 한층 살아납니다. 조명을 넣을 위치를 살피고 회로를 꾸릴 영역을 파냅니다. 아예 뚫어버리지 않게 주의하고요. 조명이 들어갈 위치에 구멍을 뚫고 다이오드를 꽂습니다. 전선 대신 동테이프를 사용하면 평평하기 때문에 납땜도 쉽고 모형도 깔끔해지지만 안정성을 보장할 수 없고 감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본인 필요에 맞게 잘 선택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동테이프를 다 붙이면 다이오드 다리를 구부려 연결하고 납땜도 해줍니다. 찹, 찹, 찹. 건전지 케이스도 기성품을 쓸 수 있지만 잠깐 켤 회로에 쓰기 아깝기도 하고 해서 그냥 만들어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드락을 파내고 동테이프를 위치에 맞게 붙여주면 됩니다. 스위치도 심어서 전지와 스위치와 회로를 잘 연결해주면 중학생 때 배웠지만 일도 기억나지 않는 스위치가 있는 회로 만들기 완성입니다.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고 테이프로 적당히 막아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Check it.